오늘 제목은 완전히 그 무슨 아, 형사 아, 스릴러 같은 <laughs> 제목입니다. 아, 요시야왕의 의문의 죽음이다. 아, 여러분들 이 아주 어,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왕 열왕기하 이십이 장을 전부 다 펴보세요. 열왕기하 이십이 장 요시야왕의 의문의 죽음. 오늘 이것을 파헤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여기 보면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일 절, 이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디디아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그런데 요시야는 아주 그 정직하게 행했던 왕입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행한 왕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 요시야가 우리 그, 어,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을 한번 보세요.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더라. 어때요? 이 요시야. 정말 훌륭한 사람이죠. 유다 왕 중에서 최고의 왕이었어요. 아마 다윗 왕 이후로 요시야만큼 이렇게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긴 왕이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결론이 나와야 돼요? 이 요시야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복 받아야 되죠? 오래 살아야 되죠? 그리고 명예가 높아져야 되죠? 근데 여러분들 이십삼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세요. 요시야 당시에 애굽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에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 죽인지라. 이때 나이가 서른여덟 살이었습니다. 자, 그럼 갑자기 여러분들 question mark가 생기죠? 어? 왜 죽었을까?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사람이 요시야 왕의 죽음에 대해서 대혼란이 벌어집니다.
여러분들 그 요시야 왕이 얼마나 뛰어난 사람이었냐면 제가 잠깐 이야기를 할게요. 요시야 왕이 이제 성전 수리를 시켰어요. 성전 수리를 시켰더니 사람들이 성전을 이렇게 수리하다 보니까 성경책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율법책 이런 두루마리를 발견해서 그걸 요시야 왕 앞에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한번 읽어봐라. 그러니까 쫙 읽는데 율법을 들어보니까 야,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야. 온 나라가 아세라를 섬기고 있고 우상을 섬기고 있고 온갖 가증한 일을 다 하고 있는데 보니까 율법을 지킨 게 없어. 지킨 게. 전부 율법 어기고 있어요. 요시야가 옷을 찢었어요. 왕이. 그래놓고 이 율법에 의하면 우리는 망하, 망하는 나라다. 우리는 저주받게 됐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막 덜덜덜 떨었어요. 이 하나님 말씀에 보면 이 나라는 용서받을 수가 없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거 선지자에게 가서 물어봐라. 그랬더니 그 여자 선지자 훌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훌다라는 사람에게 사람들이 가갖고선 우리가 이렇게 죄를 많이 범하고 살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그 훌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이 율법책에 기록한 재앙이 곧 임할 것이다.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모든 손으로 모든 악한 행위를 해서 나를 경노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이곳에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유다 왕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이십이 장 십구 절. 이십이 장 십구 절 한번 보세요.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구 절. 여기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이십 절에 뭐라 그랬죠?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희 조상에게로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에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네가 평안히 묘실에 들어가게 할 것이고 너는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보지 않을 것이다 그랬는데 어떻게 죽었어요? 에? 아니, 싸우다가 칼에 맞아 죽었어. 이거 이 예언이 성취된 겁니까? 안 된 겁니까? 예? 저 믿음이 좋은 사람들 보세요. 성취된 겁니다. 막 이러는데 그냥 막 때려도 안 맞은 겁니다. 막 이런. 야, 정말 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죠? 예, 배가 고파도 배 부른 겁니다. 이러고 그냥 아주 그 여러분들 이것은 굉장히 많은 사람에게 혼란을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그 요시야가 이 예언을 받고 그 다음서부터 주님을 위해서 한 일을 보면 정말 충격이에요.
어떻게 했냐? 먼저 그, 어, 율법을 사람들에게 알렸어요. 이거부터 알려야 되잖아요. 백성들에게. 백성들에게 이 율법이 어떤 내용인가를 전부 알렸어요. 그리고 성전을 깨끗이 하는 작업을 했어요. 그 성전 안에 오만 가지 그 우상 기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를 들면 이 교회 안에 여러분들 무당의 북이나 무당의 복채 이런 거 막 있으면 어떨까요? 이거 기가 막히잖아. 근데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 그런 게 가득 들어있었어. 그러니까 그거 다 꺼내서 전부 갖다 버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세라상, 우상도 하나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세라상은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에 가져다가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갖고 그 가루를 그냥 무덤에다 뿌렸어요. 그리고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이 있다 그랬어요. 남창이 뭔지 알아요? 그 미동 있죠, 미동. 예쁘게 생긴 애들. 애들이 그 어떤 그, 어, 이런 몸 파는 그런 것이 성전 가운데 있어. 이런 얼마나 타락했나 보세요. 이, 정말 이 이스라엘이. 그것도 전부 부셔버리고 다 쫓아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요, 이 이스라엘이. 그리고 거기에는 여인들이 아세라를 위해서 휘장을 또 짜고 있었다 그래요. 다 쫓아냈어요. 또 유다 각성읍에서 그 제사장들 다 불러 모아서 그 제사장들이 분향하던 산당 있죠, 산당. 원래 예루살렘 성전에서 해야 되는데 산당에서 분향하고 산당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그랬는데 그걸 다 부셔버리라고 그랬습니다. 산당을 다 부셔서 산당을. 곳곳에 있는 산당을 다 부셔버렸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또 몰록에게 제사를 드렸어요. 아들들을 막 불 가운데로 이렇게 지나가게 했어요. 그래서 몰록에게 이렇게 제사를 드렸는데 그 몰록에게 제사 드리는 것을 금지시켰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어, 여로보암이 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이 있었는데 그 제단의 제단과 산당을 다 헐어버리고 그 산당을 불살라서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서 가루를 만들고 아세라 목상을 다 불살랐습니다. 그리고 그 몸을 돌이켜서 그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그냥 불살라버리라 그랬어요. 제단을 더럽힌 겁니다. 이 제단에서는 누구도 제사 못 드리게 아예 죽은 시체의 해골을 가져다가 뿌렸어요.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벌써 수십 년 전에 어, 수백 년 전에 이미 예언이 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선지자가 오더니 그 여로보암이 그 앞에서 제사 드릴 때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미래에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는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를 것이다. 근데 그게 그대로 이루어진 거야, 요시야에 의해서. 근데 요시야는 이 예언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한 거야. 근데 누가 얘기했어요? 아, 이런 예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요시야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실천했어요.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는데 정말 이스라엘이 다스리던 시대부터 사사 이래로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렇게 유월절을 정확하게 지킨 적이 없대요. 그 정도로 유월절을 지켰어요. 그리고 유다 땅에서 점쟁이, 신접한 자 이런 사람들 전부 제거해버렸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했어요. 종교개혁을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시야만 방방 뜬 거예요. 백성들이, 왕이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데 백성들의 마음에서는 여전히 우상숭배로 꽉 차 있는 겁니다. 요시야 혼자서 난리를 쳤는데 백성들은 전혀 마음에 동조를 안 하는 거야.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백성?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시야 때문에 화를 돌이켜야 될까요? 아니면 어쩔 수가 없이 화가 임해야 될까요? 온 백성이 동조를 안 해요. 요시야만 혼자서 난리가 난 거지. 여러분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지도자가 난리치고 막 방방 떠도 형제 자매들이 아, 뭐 하나 보자. 힘들다 이러면서 그냥 쳐다만 보고 있으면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뭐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나죠. 함께 해야 됩니다. 뭐든지 함께 하고 함께 뭐든지 해야지 이 교회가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어, 요시야가 아무리 해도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요시야가 애굽왕하고 싸우러 나갔다가 글쎄 칼에 맞아서 죽었어요. 자, 요시야가 죽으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아들들이 예수님을 잘 믿었을까요? 잘 안 믿게 됐을까요? 예? 왜?
그렇게 열심히 믿었는데 어 이거 뭐야? 우리 아버지 서른아홉 살, 서른여덟 살에 죽었어. 서른여덟 살에. 여덟 살에 나가서 삼십일 년간 했으니까 몇 살입니까? 아니요, 그렇게 더하면 안 돼. 여덟 살이 일 년이에요. 여덟 살이 일 년. 그러니까 서른여덟에 죽은 거죠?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 아버지 그렇게 교회 가서 열심히 봉사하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그랬는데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 그러면 아들이 눈이 돌아야 안 돌아요? 예? 야, 이거 뭐 예수 믿는 거 다 소용없다. 아, 믿어서 우리가 받은 게 뭐냐? 그런 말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요시야의 아들들이 전부 백 퍼센트 하나님과 대적하는 자리에 갔어요. 전부 하나님 안 믿었어요. 그래서 요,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가 처음에 그 뒤를 이어서 왕이 됐거든요. 근데 이십삼 세에 왕이 됐는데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미워했는지 몰라요. 겨우 삼 개월, 삼 개월 다스렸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악하게 하니까, 악하게 하는데, 아, 그 사람을 그 애굽 왕이 포로로 잡고선 애굽으로 끌고 갔어요. 여호야김, 그 뒤를 이어받은 게 그 여호아스의 형입니다. 형이 어떻게, 어, 처음에 물려받지 않고 미적거리고 있다가 얘가 끌려가니까 여호야김이라는 그 왕이 이십오 세에 왕이 돼갖고 십일 년을 왕노릇을 했는데 얼마나 이 하나님을 싫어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경고했더니 예레미야 경고한 그 예언의 책 있죠? 예언의 책을 읽어봐. 그러니까 신하가 딱 읽으면 읽은 만큼 잘라요. 잘라서 불 속에 던졌어요. 불 속에 던져. 그래서 이거 불에 던지지 말아달라 그래도 필요 없어. 하나님의 말씀을 나긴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 이 분노 감정이 있는 거예요. 야, 우리 아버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얻은 게 뭐야? 죽었잖아. 근데 이런 하나님을 어떻게 믿겠어? 그냥 잘라서 버리고 잘라서 버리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레미야를 그렇게 못살게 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호야, 여호야김 삼 년에 바벨론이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 거의 일만 명 정도를 끌고 갑니다. 그때 끌려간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 다니엘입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지성인들을 다 끌어갔어. 만 명을 끌어갔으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지성인들 만 명 끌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예? 어, 뭐 최고의 지성인들 만 명 끌어가면 우리나라 전부 다 그냥 이제 손도끼 들고서 아마 덤빌지 모릅니다. 전부 막 설계자 두뇌들을 쫙 끌어갔어요. 만 명 정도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여러분들. 그 최고의 두뇌 만 명 끌어갔어요.
나라가 휘청거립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다니엘이라니까. 다니엘이 얼마나 총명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버티고 있다가 또 바벨론을 배반하는 바람에 바벨론이 이번에 쳐들어와서 여호야김을 쇠사슬에 묶어서 아니 끌고 갔어요. 바벨론으로 끌고 갔어. 그래서 바벨론에서 죽었는지 중간에 죽었는지 몰라요. 소식을 몰라. 왕이 어느 묘지에 묻혔는지도 몰라요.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 실종돼 버렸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호야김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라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laughs> 어려워요. 여호야긴인데 이걸 다른 사람, 다른 말로 여고냐, 고니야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저 이름을 따로 붙이기도 했는데 이 여호야긴이 삼 개월 통치했어요. 그, 근데 여호야긴도 악해. 왜? 아버지한테 들었겠지. 야, 네 할아버지 뭐 그렇게 하나님 섬겨봤자 나중에 칼 맞아 죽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여호야긴도 삼 개월 동안 통치하다가 바벨론이 이번에 두 번째 쳐들어오면서 끌려갔어요. 바벨론에. 바벨론에 끌려갔어. 왕이. 백성들하고 같이 끌려갔어요. 그리고 누가 이어받았냐? 시드기야라고 요시야의 아들이에요. 요시야의 세 번째 아들인데 그 시드기야가 왕이 됐어요. 시드기야는 예수님 잘, 하나님을 잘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안 믿었죠. 시드기야도 이십일 세에 즉위했는데 십일 년간 다스렸는데 안 믿었어요. 그리고 예레미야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근데 시드기야 구 년에 바벨론이 와서 또 포위했어요. 포위하고 이 년 동안 포위했는데 십일 년에 함락이 되는데 그 이 년 동안에 온 백성이 막 굶주리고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요, 얼굴이 전부 다 꺼먹게 되는 거예요. 꺼먹게 돼. 제대로 못 먹어서 꺼먹게 되고 정말 사람들이 막 헐벗고 굶주려서 막 쩌쩌쩌 매는 그 비참한 실상이 예레미야 애가에 나옵니다. 그리고 십일 년에 마침내 함락이 되는데 그 함락됐을 때 바벨론 군대가 와서 시드기야에게 시드기야 앞에서 시드기야 아들들을 다 죽여요. 그 시드기야 아들들이 꽤 많았는데 그 사람, 그 아들들 그 눈앞에서 다 죽여. 다 죽인 다음에 시드기야의 눈알을 빼버립니다. 그래서 시드기야가 장님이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자, 이제 요시야의 죽음을 해석해야 될 때예요. 왜 요시야는 그 시점에서 죽었을까? 자, 여러분들이 한번 가장 아름다운 죽음을 한번 상정해 보세요. 어떻게 죽는 게 여러분들 가장 아름다울까요? 요시야가. 일 번, 늙어 죽어. 늙어 죽는다면 이 일을 당해야 돼. 왜냐하면 바벨론이 지금 쳐들어올 때가 됐거든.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정말 쇠사슬에 끌려가고 눈이 뽑히고 아들들 다 죽고 이걸 봐야 돼요. 예? 그럼 늙어 죽는 거 이건 불가능해. 그죠? 그럼 두 번째 뭐가 좋아요?
빨리 죽는 거. 아니. <laughs> 아, 예? 잠자다가 심장마비로 급사. 아, 급사하는 거. 예, 좋습니다. 급사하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또 다른 거. 병으로, 병으로 골골대다가 죽는 거. 그 다음에 전쟁 중에 싸우다 죽는 거. 예? 어느 게 좋아요? 예? 급사하면, 급사하면 또 뭐라 그래요? 저 왜 급사해서 또 난리 날 거 아니야, 그것도. 싸우다 죽는 건 뭐예요? 군인들의, 여러분들 군인들의 소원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 싸우다 죽는 거야, 싸우다 죽는 거. 명예가 있구만, 싸우다 죽는 거. 싸우다 죽는 거. 근데 싸우다 죽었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명예롭게 죽은 거예요, 굉장히. 명예롭게 죽고 사람들이 애석히 여겨서 아주 극진히 그 왕의 묘지에 그를 이렇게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그 우리는 어, 굉장히 그 인생을 살면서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 요와, 이 요시야의 죽음에 대해서 뭔가 예언한 말씀이 있어요. 저는 이거를 연구하면서 내가 참 깜짝 놀랐는데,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시작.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려가더라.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저는 이사야서의 이 오십칠 장 일 절이 이게 도대체 누구를 갑자기 말하는 걸까? 그러다가 이사야가 약 요시야보다 한 칠십, 팔십 년 전의 사람이에요. 더 길게 잡으면 백 년 전의 사람인데 그 이사야가 유다가 망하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유다가 망하는 걸 보고 예언을 합니다. 유다가 이 망하게 될 것에 대해서 예언하고 다시 돌아오게 될 것까지 예언합니다. 이사야에서는 심지어 미래에 고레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유다를 돌려보낼 것까지 예언해요. 대단한 선지자입니다, 이사야가. 근데 이사야가 갑자기 오십칠 장에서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요, 쟤는 정말 진실하고 정말 착해. 근데 걔가 먼저 죽어요. 그럼 우리 어때요? 당황하죠. 세상에 정의가 살아있느냐? 이 세상이 도대체 누가 통치하는 거냐? 막 질문할 수 있어요. 근데 이사야가 그럽니다. 아, 그렇게 해도 깨닫는 자가 없다. 근데 알고 보니까 뭐예요? 의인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려간 거라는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어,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 거야? 일찍 죽어서 지옥에 간다면 아, 나쁜 거죠, 그건. 그죠? 근데 죽어서 어디로 가요? 하나님 앞으로 불려간다는 거예요. 이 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하나님이 옮겨놓으신 거예요. 정말 이 바벨론에서 수모당할 것을 이 겨우 삼 년, 죽은 지 삼 년 만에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다 끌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그 꼴을 봤으면 아마 까무러쳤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잘 죽은 겁니까? 아닙니까? 예? 잘 죽은 거죠? 칼에 맞아 죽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애석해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군인, 정말 전쟁에서, 왕이 전쟁에서 싸우다가 죽은 것은 명예로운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훌다를 통해서 예언한 것이 틀린 게 아니라 성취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결국은 이 요시야 왕은 이 왕의 무덤에 묻히게 되고 그 자식들은요, 왕의 무덤에 묻힌 사람이 없어요. 전부 그냥 끌려가고 잡혀가고 길거리에서 죽고 바벨론에서 죽고 그랬어요. 저는 그 이 하나님의 예언들을 제가 연구하면서 아주 굉장히 놀란 것들이 있어요. 그 마지막 왕 누구죠? 마지막 왕이 아까 누구였어요? 시드기야죠, 시드기야. 시드기야가 그래도 예레미야를 보호했어요. 모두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랬거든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예언할 때 예레미야를 다 죽이려고 그랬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예레미야가 뭘 외쳤냐면 바벨론에 항복하라 그랬어요. 너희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벌하기로 이미 예비했기 때문에, 예정했기 때문에 그냥 항복해라. 괜히 싸우다가 애꿎은 그 애꿎게 고통당하지 말고 항복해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이 얼마나 그 싫었는지 몰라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우리나라에 와서 일본에 항복해라. 어? 일본에 항복해라. 너희들 어차피 저, 어? 질 건데 일본에 항복하고 순순히 받아들여라. 일본의 통치를 받아들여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
예? 이런 매국노가 어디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한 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뭘로 알아요? 하나님 나라로 아는 사람들이야. 우리는 선택된 백성이고. 근데 뭐 바벨론에 항복해라? 그러니까 얼마나 예레미야를 미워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막 나중에는 하나님 난 못해 먹겠다고 막 울고불고 나 이런 거 못 외치겠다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외치라는 거야, 너. 예레미야가 막 그렇게 얻어맞고 막 매맞았어. 사람들한테 주먹으로 맞고 그냥 어떤 때는 웅덩이에 그냥 예레미야 던져버리고 그랬어요. 그래서 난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너 안 죽인다. 하나님이 보호하니까요. 딱 숨만 붙여놓습니다. 숨만. 참. 그런데 그 와중에서 시드기야가 그래도 보호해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 통해서 이렇게 말해요. 어, 네가 그 평안히 죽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도 보호했기 때문에. 근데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죽을 건데, 근데 이 에스겔은 또 어디에 있냐면, 에스겔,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 있었고요. 에스겔은 저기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이야. 이 거리가 천 킬로미터가 떨어졌어요. 에스겔은 또 예언해 봤는데 시드기야가 바벨론을 보지 못할 거라는 거야. 근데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끌려가서 평안히 죽을 거라는 거야. 예언이 충돌이 돼. 아니 얘는 바벨론을 그가 보지 못할 것이다. 근데 여기는 끌려가서 평안히 죽을 것이다. 충돌이 되잖아. 둘 중에 하나 틀렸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글쎄 눈이 뽑힐 줄을 누가 알았어요. 시드기야 눈이 뽑혀. 그래서 끌려가. 그래서 거기서 평안히 죽었어. 그래도 눈이 뽑혀도 아무튼 죽을 때는 평안히 거기서 죽었어요. 어우, 하나님의 예언이 어때요? 예? 어, 난 그거 연구하고 소름 끼쳤어요. 야, 정말 하나님은 틀림없으신 분이구나. 여러분들 요시야 서른여덟 살에 일찍 죽었지만 그는 하나님 나라로 옮겨졌어요. 요시야가 어땠을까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왜 벌써 끌고 왔냐고 막 짜증을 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을까요? 감사합니다 그랬죠. 우리 인생 속에서요, 해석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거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전부 그 하나님의 거대한 섭리 속에 한 부분이에요. 그 개인의 어떤 도덕과 개인의 어떤 수고에 의해서만 다 판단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거대한 섭리 속에 나가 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전혀 내가 노력한 거와 관계없이 어떤 일이 닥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재앙이 닥쳤다. 지진이 닥쳤는데 갑자기 죽었어. 야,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왜 지진에서 저 사람은 죽고 아주 그 뺀질이는 사냐 이거야. 근데 여러분들 그게 뭐예요? 그걸 여러분들 우리가 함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개인의 도덕에만 근거해서 해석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거대한 어떤 섭리 속에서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하나님, 당신은 선하십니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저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주님께서